오늘 찬양한 것처럼 광야 속에서도 또 하나님 찾으시고 또 거룩한 삶을 사셔서 시험 잘 보세요. <laughs> 네. 여러분, 모든 일에는 반드시 끝이 있어요. 시험 기간도 끝이 있어요. 아, 이거 시험을 보다 보면 이게 언제 끝이 날까 고민이 확 되죠. 근데 결국 끝났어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시험이에요. 시험을 안 보려고 신학교도 안 갈까 생각했어요. 소명은 다 받았는데 시험 보기 싫어서 굉장히 힘들었어요, 마음이. 그만큼 시험이 우리에게 부담이 많이 돼요. 여러분, 여기서 시험 좋아하는 사람 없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전체를 다 시험하세요. 끔찍하죠. 네. 근데 그게 은혜고 감사예요. 여러분, 초등학교가 언제 끝날까? 중학교가 언제 끝날까? 이 고등학교가 언제 끝날까? 수능이 언제 끝날까? 그렇죠? 대학은 또 언제 졸업할까? 또 직장을 해서 내가 또 언제 결혼할까? 항상 사람마다 시작을 하면 끝을 걱정해요. 특히 남자들, 이제 군대에 갈 친구들, 또 갔다 온 친구들 잘 알 거예요. 가긴 가야 되는데 과연 내가 그 시간이 돌아올까? <laughs> 제대할 수 있는 시간. 다 기억하시죠? 제대한 친구들은 안 올 것 같아요. 네. 시계는 거꾸로 가고 정말 하루하루가 너무 힘들어요. 숨통이 막 조이고 화가 막 올라오는데 결국 모든 일은 다 끝이 있어요. 여러분, 시간이 그렇게 흐르고 흘러서 우리 청년부에 지금 앉아있잖아요. 그렇죠? 다 앉아있어요. 하나님 여러분들을 보면서 아마 그렇게 이야기하실 것 같아요. 잘 이겨냈다. 그 나이 때에 필요한 일들 한국에서 잘 이겨냈고 또 무엇인가 시작할 텐데 또 끝이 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 사람은 사람을 보면서 제대로 평가할 수 없어요. 제가 여러분에게 그다지 많은 화를 내지 않는 것은 제가 여러분을 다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저도 많은 혈기를 부렸고 또 많은 실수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을 향한 정확한 평가를 내리실 수 있는 분은 딱 한 분밖에 없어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 믿음 생활을 이끌어 가시고 믿음 생활을 계획하시고 믿음 생활을 끝내시고 평가하시는 분은 누구실까요? 역시 하나님 아버지시죠. 여러분, 이 신앙생활도 끝이 있어요. 영원토록 여러분 생명을 얻으면서 영생으로 하나님 세계에서 이렇게 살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네.
정말 기쁘게 걱정 없이 죄 없는 곳에서 행복하게 영원토록 살고 싶잖아요. 그날이 반드시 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의 최종 목표는 어디입니까? 어디 가는 거예요? 하늘나라, 천국 가는 거예요. 물론 이 곳에도 하나님이 임하시면 하나님의 천국이 임하죠. 아버지 나라가 임합니다. 그러나 온전한 천국은 하나님께서 계신 우리가 열망하고 소망하는 그곳이에요. 여기서 잘하고 예수님을 잘 믿고 최선을 다해 살아가야 그 천국에서 정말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쁨과 희락과 행복을 누릴 줄로 믿습니다. 네, 여러분 그런 소망 가운데 사셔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무엇인가 새롭게 변화할 것 같고 하나님이 무엇인가 내 인생에 엄청난 터치를 해줄 것 같은데 사실 우리가 느끼는 부분은 상당히 미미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은혜를 부으시는데 우리는 거기에 다 응답을 하지 못합니다. 혹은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가 있는데 아예 반응을 안 하는 사람들도 있죠. 그렇잖아요. 예배할 때 사실은 가슴이 막 뛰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볼 때 가슴이 막 진동을 해야 돼요. 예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비전과 사명을 생각할 때 무엇인가 막 찌릿찌릿 여기 오는 게 있어야 돼요. 혹시 그런 것이 없다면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세요. 종교인이 되지 말고 진짜 신앙인이 되세요. 쉽지 않습니다. 감정도 아니고 기분이 아니고 정말 진실하게 중심으로 내가 과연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가, 여러분 자신을 한번 진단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이 새로운 세계, 하나님이 계획하신 새로운 인생을 우리가 살게 되죠. 믿음 생활을 하게 되면. 근데 힘든 일이 자꾸 다가와요. 그래서 시련과 고통 속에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약해지고 또 약해지고. 사실 여러분 지금까지 20년, 30년 인생을 살아오면서 하나님이 점수를 매긴다면 과연 여러분은 몇 점을 맞을 것 같아요? A 플러스예요? B 마이너예요? 아니면 C예요? D예요? F예요? 구원받은 것만으로도 A 플러스죠. 그러나 우리의 삶만 평가할 때 여러분 낙제점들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안타깝죠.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 찬양하고 영광을 높여드려야죠. 그리고 우리 삶을 온전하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이 두 가지를 같이 해야 됩니다. 우리가 주로 이야기하는 믿음과 행위가 같이 가야 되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은 보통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은 잘 가는데 행위가 약해요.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예수님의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시는 그 순간에도 잠이 들었어요. 그래서 육체를 왜 이기지 못하느냐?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체가 약하다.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지금 여러분들을 보면서 우리 예수님이 아마 그렇게 말씀하지 않을까. 여러분 힘이 들더라도 기운을 내고 우리 하나님을 따라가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이 민수기 14장의 말씀에는요, 배경이 있습니다. 곧 있으면 가나안 땅을 정복하려고 전쟁을 준비해야 되는데 정탐을 다녀왔어요. 12지파 중에서 각각 한 명씩 총명하고 또 정의롭고 아주 뛰어난 신앙을 가진 사람들, 그리고 아주 걸음이 빠른 사람들, 또 눈이 빠른 사람들 한 명씩 대표로 갔다 옵니다. 여러분 잘 알다시피 그 중에 누구만 긍정적인 보고를 하죠? 여호수아와 갈렙만 보고를 해요. 실제로 이 백성들이 여호수아 갈렙이 아니다, 그들은 우리의 먹이다, 충분히 우리가 가나안 땅에 가서 그 족속을 점령할 수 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 백성들이 돌을 들어서 치려고 합니다. 그러나 여호수아 갈렙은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를 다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실 것이다, 말씀하신 대로 그 위대한 고백을 합니다. 그 나중에 백성들의 이 마음이 막 들끓어서 분노가 차오를 때 결국 하나님이 직접 나서서 여호수아 갈렙 또 모세와 아론의 말이 맞다라고 하나님께서 방패가 되어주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실패한 이스라엘 백성들 말고 가나안 땅에 결국 들어간 이 두 명의 지도자 여호수아와 갈렙의 모습을 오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중에 오늘 본문에서는 갈렙의 이야기가 나타나 있죠. 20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말대로 사하노라 말씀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하나님을 불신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죽 화가 났으면은 전염병으로 이 지금 분노가 가득 차 있는, 불신에 가득 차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싹 죽이고 모세 너를 통해서 새로운 백성을 내가 한번 이루겠다. 사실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애굽에서 끌어온 자기의 백성들을 어떻게 다 죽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떻게 모세를 통해서 또 어떻게 백성을 이룰 수 있겠습니까? 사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은 굉장히 무섭습니다. 또 두려워요. 근데 언제 무섭고 두려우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지 않을 때, 하나님을 믿어주지 않을 때 이렇게 두려움으로, 아주 무서움으로 다가오게 돼 있어요. 여러분, 지금 우리는 은혜 속에 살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수많은 짐승을 죽이고 곡식을 드리고 비둘기를 드리고 많은 희생을 했어요. 근데 우리는 지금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너무나 너무나 쉽게 쉽게 낭비하는 것 같아요.
예수님은 율법 위에 율법을 주셨어요. 율법도 감당할 뿐만 아니라 마음의 율법까지 감당해야 예수님의 율법이 완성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진지하게 또 하나님에 대한 그런 어떤 책임감, 영적인 의무감을 가지고 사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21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분노하신 다음에 이 모세가 기도했어요. 살려달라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까봐 겁이 납니다 라고 했더니 그러면 내가 네 말대로 사하겠다. 그러나 다시 한번 말한다라는 말씀이 21절부터 나오는 거예요. 그러나 진실로 내가 살아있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온 세계에 충만할 것을 두고 맹세하노니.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의 이름을 걸고 맹세한대요. 그럼 어떻게 맹세하느냐? 여호와의 영광이 온 세계에 충만할 것을 두고 맹세한다. 그리고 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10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강하세요. 신앙생활은 생각이 단순해야 돼요. 위기에 처할수록 또 여러분이 정말로 이건 정말 내 삶에 있어서 끝자락이다 생각할수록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강력하게 다가오세요. 여러분, 광야라는 곳은요, 아무것도 의지할 데가 없는 거예요. 낮에는 뜨거운 더위, 밤에는 추위, 그리고 주변에 마실 물도 거의 없고 먼지, 또 들짐승 소리, 무질서한 곳이 광야거든요. 그곳으로 하나님이 이끌어내셔서 자신의 말씀을 주셨어요. 여러분, 지금 우리는 정말 행복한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물질적으로 윤택하고 또 좋은 사람들도 많고 또 인프라도 잘 구축되어 있고, 오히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상황은 점점 줄어드는지도 몰라요. 좋은 설교도 많고 좋은 성경 해석도 많고 또 너무 행복한 교회도 많고 잘 돼 있는 교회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오히려 은혜를 모르고 사는지도 몰라요. 오히려 지금 이 한국교회 이 시기가 영적인 위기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정말 힘들고 어려운 그 순간에 더 뜨겁게 하나님을 열망했던 그 시절이 더 나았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시기를 잘 보내려면 정말로 차고 넘치는 은혜들, 차고 넘치는 말씀들, 또 좋은 조건들이 있을 때 잘 우리가 대비를 하고 영적으로 믿음을 쌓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진 것이 없을 때, 불안할 때 하나님은 크게 다가오세요. 자신의 힘을 가지고 능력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다가오십니다. 여러분은 기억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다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하나 기억하세요.
저를 포함해서 여기 있는 여러분들 다 어릴 때 위기가 다 있었을 거예요. 저는 다른 집의 양자로 갈 뻔했어요. 잃어버려가지고. 제가 손가락질을 잘못했다면 다른 집 양자로 갈 뻔했어요. 그리고 연탄가스를 마시고 죽을 뻔했어요. 3살 때. 여기도 보면 여러분들 중에서도 어릴 때 굉장히 아팠던 사람들이 있죠. 그 집에 큰 위기가 있었던 사람들이 있죠. 다 있어요. 그 순간순간마다 여러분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이 계셨어요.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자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자신이 만든 자기의 백성들을 순간순간 다 지켜주셨어요. 어려운 것도 다 아시고 괴로운 것도 다 아시기 때문에 그 순간에 하나님이 필요한 순간에 절묘하게 하나님이 바꿔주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이 없다고, 먹을 것이 없다고, 고기도 없다고, 부추도 없다고, 파도 없고 마늘도 없고 막 불평불만할 때 하나님은 그 현장에 계셨어요. 그럼 왜 하나님이 기다리고 있었느냐? 왜 그 고통 소리를 듣고 있었느냐? 힘들고 어려운 그런 척박한 환경에서도 이 백성들이 나를 찾느냐 찾지 못하느냐, 하나님은 그것을 기다렸던 거예요. 결국 백성들의 분노가 끓어오르니까 그들의 말대로 내가 해주겠다. 그래서 메추라기 떼를 그냥 엄청 많이 보내잖아요. 바람을 불어가지고 광야에서 그런 놀라운 일들이 생기고 자고 일어나면 만나가 쌓여있는 거예요. 그러한 기적들, 또 애굽에서 노예로 있을 때 10가지 재앙들이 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푹 싸서 다치지 않게 해주시고 이 애굽 사람들만 고통을 당하게 하는, 그리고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홍해를 가르는 기적을 하나님께서 베푸시잖아요. 하나님은 답답하신 거예요. 왜 내가 너희들을 향한 사랑과 너희들의 위기 속에서 구출해낸, 구원해낸 그 어마어마한 사건들을 너희가 벌써 잊었느냐? 이 광야에서 힘들더라도 그것을 기억하면서 신실하게 나를 따라야 하는데 왜 너희들은 그걸 하지 못하느냐? 너희가 봐왔듯이 나는 강하다. 온 세계에 내 영광이 충만하다. 내가 없는 곳이 없고 내가 못하는 것이 없다. 그 이름으로 내가 다시 말하노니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이런 경고의 말씀하시고 실제로 실행하셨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죽이고 싶을 만큼 왜 하나님은 분노하셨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꺼낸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 때문이에요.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어디에 가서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르지만 믿음으로 아브라함이 나아간 그 믿음 때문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너의 자손을 하늘의 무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게 해주겠다. 아브라함의 약속을 기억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꺼내내셨어요. 그럼 말씀으로 태어난 이 민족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보실 때 모세가 지금 말씀의 종이에요. 오죽하면 모세를 통해서 새로운 백성을 만들어내겠다. 이 백성들을, 이 육체의 백성들을 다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영적으로 살아있는 백성을 데려가겠다 그거예요. 하나님이 여기서 저주도 하시고 심판도 하시지만 감사한 거는 훗날 어떻게 하나님께서 결정하십니까? 1세대는 다 죽는다. 20세 이상은 다 죽고 여호수아 갈렙만 살아남고 나머지 자녀들의 세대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다 죽이지 않고 기업을 이어나가게 하시죠. 하나님의 또 다른 기회이고 은혜입니다. 그러면 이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과 달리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24절에 나오죠. 다 같이 한번 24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아멘. 여러분, 여호수아 갈렙도 인간이에요. 물이 없으면 목이 마르고 당장 배고프면 먹을 것을 달라고 싶어하는 본능이 있는 인간이라 그 말입니다. 백성들이 옆에서 하나님을 불평하고 모세를 불평하고 우리가 왜 여기 나와서 고생이냐, 차라리 노예로 있을 때 밥이라도 제때 먹었을 때가 행복하지 않았느냐라는 그 말들이 왜 들리지 않았을까요? 불평 불만이 쌓이고 군중 진리에 충분히 휩싸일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여호수아 갈렙이 있었어요. 그러나 갈렙은 하나님의 평가대로 그 마음이 그들과 달랐대요. 그러면 이 갈렙이 왜 이스라엘 백성들과 차별되는 그런 평가를 받았고 이 마음을 지킬 수 있었느냐? 따라해 보겠습니다. 기억력이, 다시 기억력이 좋았다. 아주 단순해요. 하나님은 구약 성경을 통해서 계속 내가 너희들을 애굽에서 구원한 거, 내가 너희들을 애굽에서 구원한 거 계속 상기시키거든요. 기억력이 좋았어요. 갈렙은 어렵고 힘들 때 끊임없이 노예 생활로 있던데 홍해를 가르는 기적, 정말 힘들잖아요. 숨이 막히고 너무 춥고 괴롭고 무섭고 사람들은 막 들끓어 오르고, 그럴 때 갈렙은 기도한 거예요. 반드시 끝이 있다. 노예 생활을 끝내신 것처럼, 우리의 괴로움을 끝내신 것처럼 반드시 이 광야도 끝이 있다는 거예요. 참고 견디자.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느냐. 왜요? 모세를 통해서 계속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신실하게 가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자주 쓰는 말이 있잖아요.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의리의 의리. 저는 개인적으로 의리 없는 사람은 정말 싫어요. 지금 전국에 의리 열풍이 부는 것을 저는 정말 의리의리하게 사랑합니다. 간사한 사람 정말 싫어해요. 이랬다 저랬다. 한 사람을 좋으면 정말 좋아해야 되고, 아니면 정말 확실하게 끊던지. 난 저 사람 정말 미워했는데 다른 사람들 다 저 사람 좋다고 하면 나도 좋고, 정말 싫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이런 신의를 지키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그런 믿음의 의리를 지킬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때로는 내가 공부를 못해서 정말 자존감이 뚝 떨어지고 자신감도 뚝 떨어지고 돈이 없어서 다른 사람들보다 배경이 없어서 정말 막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매일같이 막 오거든요. 왜 매일같이 오느냐? 매일같이 불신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당당하게 사세요. 오늘 하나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광야에서 힘들어 죽겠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나는 권능자다. 내 영광이 온 세계에 충만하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어렵고 힘들고 정말 가슴 아픈 선택을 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힘있기를 바래요. 믿음의 선택을 하길 바래요. 그 사람이 누구냐? 갈렙이었어요. 나도 흔들리고 싶지만, 나도 괴롭지만 저 사람들과 같은 마음을 먹지 말아야겠다. 그 사람이 여호수아 갈렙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갈렙을 표현하실 때 어떻게 표현하시냐? 내 종이래요. 내 종. 나의 종이에요. 하나님의 소유. 내 말을 따르는 내 새끼, 내 새끼. 내 종 갈렙은 그들과 다르다. 나를 온전히 따랐다. 끊임없이 말씀하시고 끊임없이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갈렙이 들었다는 거예요. 주변 상황은 하나도 변하지 않고 과연 결말이 있을까? 가나안 땅을 우리가 정복할 수 있을까? 라는 끊임없는 의심 속에서도 갈렙은 하나님께 귀를 기울였던 거예요. 목이 마르고 배가 고파도. 여러분, 우리 청년들 진로로 고민하고 취업으로 고민하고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 처할 때가 있어요. 가정생활도 어렵고 직장 나가면 또 직장대로 또 어렵고 다 있어요. 그래도 여러분 자신감을 가지세요. 내 능력이 부족하다. 그 능력을 채우면 되는 거예요. 밤을 새서. 내 친구들 잘 나간다. 부모님을 잘 만났다. 그럼 그 친구들보다 몇 배로 더 열심히 해서 본때를 보여줘요. 하나님이 더 위대하시다는 것을 여러분이 보여줘야죠. 그리고 여러분이 체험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저 체험하게 해주세요. 막 이렇게 체험이 안 돼요. 여러분이 마음을 잘 먹어야 돼요. 보세요. 갈렙이 마음을 잘 먹었더니 하나님이 내 종 갈렙은 그들과 마음이 달랐다라고 하죠.
하나님의 은혜는 항상 동일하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어요. 내가 얼마나 반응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이 갈렙이 그의 자손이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런 이길 수 있는 조건이 없는데 하나님의 말씀만 따라서 계속해서 묵묵히 갔더니 하나님이 인도하여 드린대요. 인도해서. 여러분, 내가 무엇인가 성취해서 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러분이 세우고 있는 여러 가지 생각과 비전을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예요. 하나님. 그 사이에서 나는 끊임없이 하나님을 신실하게 따르고 묵묵하게 말씀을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이 결말을 내시는 거예요. 지금 보세요. 갈렙이 이 광야 생활 동안, 오랜 광야 생활 동안 힘들고 어려웠지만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결과를 알려주시잖아요. 갈렙, 네가 들어가서 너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그래서 실제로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유다 지파가 가장 첫 번째 전쟁에 참여해서 엄청난 전쟁을 승리로 이끕니다. 갈렙이 그 역할을 해요. 그리고 유다 지파가 어떤 전쟁에든 제일 먼저 올라가서 싸워요. 그런 어마어마한 일을 감당하게 됩니다. 아말렉인과 가나안이 골짜기에 거주하나니 너희는 내일 돌이켜 홍해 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하나님은 계속해서 걸어가라는 거예요. 힘들어도 어려워도 걸어가라. 또 걸어가라. 반드시 결말이 있다. 우리는 성경을 봐서 알잖아요. 이 당시의 사람들을 인간적으로 인정할 수 있어요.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정말로 따라야 될 사람은 여호수아와 갈렙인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을 조롱하고 무시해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절대 무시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를 나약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여러분을 나약하다 하지 않아요. 왜? 여러분이 하나님을 닮았으니까. 제가 듣기 좋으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은 하나님을 닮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이 땅에 보냈기 때문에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한 무한한 책임감이 있어요. 그 하나님의 책임감을 하나님의 책임감으로 갖고 계신데 그 마음을 미안하게 하려면 여러분 어떤 무기가 있느냐? 말씀대로 얘기하면 돼요. 하나님, 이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왜 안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왜 다윗처럼 여호수아처럼 갈렙처럼 제가 그렇게 정말 따르고 싶은데 왜 저는 보탱이 터지지 않는 겁니까? 물으면 돼요. 그럼 하나님이 열어주십니다. 말씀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런 신실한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 종 갈렙, 얼마나 듣기가 좋아요. 여러분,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영광 위해 창조된 백성이에요. 힘들고 어렵더라도 내가 좀 부족하더라도 여러분은 하나님은 닮았어요. 그리고 반드시 하나님이 계획한 인생의 결말이 있고 그 결말은 희망과 평안입니다.
천국을 사모하는 백성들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부족하다 하지 마시고 불평하지 마시고 반드시 이것이 10년이든 20년이든 반드시 하나님이 결말을 내시고 내가 감히 생각할 수 없는 놀라운 은혜로 채워주실 줄 믿고 그렇게 하나님의 길을 묵묵히 따라가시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함께 일어나서 찬양하겠습니다.